Yes, but. No, but. 자, 고맙지만 thanks, but. 미안하지만 sorry, but. 아니면 문장 but 문장. 오케이. 이런 식으로 중간에 뭐가 들린다? But 들리면 보통 정답으로 잘 되었었어요. 그래서 혹시나 내일 잘 안 들리면 정답을 찍어줘.
Number twenty-six.
Shouldn't this washing machine be offered at a discount? Shouldn't this washing machine be offered at a discount?
이 세탁기 할인된 가격으로 제공되어야 되지 않나요? 할인이 왜 안 되고 지금 정가로 되어 있죠? 이렇게 얘기하니까
A. The promotional sale ended last week. The promotional sale ended last week.
지난주에 프로모션 세일이 끝났습니다. 끝나고 나서 네가 와가지고 할인 안 되냐 물어보면 안 된다 이거야. 일 번 정답.
B. Yes, but I brought the receipt with me.
어, 자, B번의 but 세모. 제가 할 말이 좀 있습니다. 오늘 이거 B번 오답이죠. 그런데 보통 우리가 보통 가장 일반적인 팁들을 제가 얘기하는 게 보기 중간에 뭐가 들리면 but 들리면 정답이다 되잖아. 그게 아, 이 지난 시험 바로 앞까지는 반반이었어. 육 대 육. 예전에는 삼 대 일로 독보적으로 yes but no but 하면서 정답으로 많이 됐거든. 근데 올해 우리가 챙겨보니까 육 대 육 해가지고 열두 개가 나왔는데 육 대 육으로 어떻다? 반반이 나온 거야. 근데 우리 바로 앞 시험에 오답으로 세 개가 팍 나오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이제 할 말이 없다 이제. 육 대 구로 오히려 오답으로 더 많이 나오고 있는 거야. 도대체 내 뭐 팁을 들었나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렇더라고. 그래서 그래도 <laughs> 그치? 그래도 한 가닥 희망으로 내일 혹시 시험 치러 갔을 때 보기 중간에 but 들리면 정답으로 찍어줘. 오케이? 정답으로 잘 나왔었어. 정답으로 더 많이 나왔던 편이니까 다시 한 번 더. 그래도 한번 얘기하지. Yes, but. No, but. 자, 고맙지만 thanks, but. 미안하지만 sorry, but. 아니면 문장 but 문장. 오케이? 이런 식으로 중간에 뭐가 들린다? But 들리면 보통 정답으로 잘 되었었어요. 그래서 혹시나 내일 잘 안 들리면 정답을 찍어줘. 자, 그 다음에 C번.
C. Let's place it in the corner.
어, 코너에다가, 구석에다가 좀 배치해 보겠습니다. 말이 안 됩니다.